안녕하세요. 똑지나쌤이에요. 오늘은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사실 왜 책을 읽어야 하지? 라는 질문에 쉽게 답을 하기 힘든 건 사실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은 위인들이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남긴 여러 가지 명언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선생님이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로 준비한 것은 총 4가지예요. 그 중에서 자기에게 가장 와닿는 것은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책 읽어라는 주변의 권유를 자꾸 듣다 보면 책은 왜 읽을까? 라는 의문이 드는데요. 오늘은 명언들을 살펴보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해요. 먼저 첫 번째로는 생각하는 힘이 커집니다. 생각 주머니가 커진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사람은 음식물로 체력을 배양하고 독서로 정신력을 배양한다라고 했어요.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그냥 밥을 먹듯이 우리가 하루에 한 번이라도 독서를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발명가인 에디슨은 독서가 정신에 미치는 영향은 운동이 육체에 미치는 영향과 같다라고 했어요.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근육도 자라고 튼튼해지죠. 똑같은 것 같아요. 독서도 우리 머릿속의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에디슨은 무려 1000종의 특허를 낸 것으로도 유명하죠. 두 번째, 독서는 그 사람을 가치 있게 만듭니다. 고문진보라는 책이 있습니다. 송나라 말기에 학자 황견이 편찬한 시문을 모아 엮은 책인데요. 그 책 속에 가난한 자는 책으로 말미암아 부자가 되고 부자는 책으로 말미암아 존귀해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으로 인해서 물질적으로도 더 부유해질 수 있는 노하우를 전수받기도 하고요. 또 정신적으로도 존귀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학자 안병욱님은 책 읽는 민족은 번영하고 책 읽는 국민은 발전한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세 번째, 독서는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합니다.
줄리어스 시저, 브루투스 너마저라는 대사로 유명한 인물이 있죠. 셰익스피어 극 속에 나왔던 인물인데 그 인물이 말하길 약으로서 병을 고치듯이 독서로서 마음을 다스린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독서가 우울증 치료 방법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한 연구조사에서도 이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독서라고 하네요. 또 아주 유명한 우리 고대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죠. 부자가 되기 위한 욕심보다는 독서로 더 많은 지식을 취하라. 부는 일시적인 만족을 주지만 지식은 평생토록 마음을 부자로 만들어준다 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독서는 새로운 세계를 만날 수 있게 합니다. 데카르트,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말로 유명하죠. 프랑스의 철학자 데카르트는 좋은 책을 읽는 것은 과거의 가장 뛰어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과 같다라고 했어요. 실제로 책을 펼쳐낸 사람들은 굉장히 훌륭하고 아주 배울 것이 많은 분들이시죠. 그러니까 그분들을 한 명 한 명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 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교보생명의 설립자인 신용호 회장님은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네, 참 좋은 말이죠. 우리가 왜 사람답다, 인간답다 라는 말은 어느 정도 생각 주머니가 커져 있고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을 말하잖아요. 그만큼 독서의 힘이 크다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오늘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왜 책을 읽어야 할까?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보았어요. 독서는 내 정신을 단단하고 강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자 확실한 방법이 아닐까요? 우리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가을을 맞아서 하루에 한 문장이라도 독서하는 습관을 가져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